가슴 벅찬 순간입니다. 여러분, 신한국 청년 대표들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한국 청년 결의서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참 어머니, 저희 신한국 청년 모두는 참 어머님과 하나 되어 새롭게 다시 태어났습니다.
통일가의 대용장, 대선봉장,
아주! 모든 신부님들은 자리에서 일어서서 다 함께 힘차게 찬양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대한 청사, 아,
참 어머님의 꿈을 저희가 이루어드리겠습니다. 아주! 나로부터 시작되리.
안치 아, 하늘 부모님을 선택하리. 이무환 티비 방송 세상에 나타나 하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축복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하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축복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부모님이 얘기하신 모든 성취를 저희가 이루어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저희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무환 티비 방송입니다. 통일가의 제이 세, 삼 세 대축복의 학년, 출정의 학년입니다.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축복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성화의 용사들이여, 멋진 출정, 중단 없는 전진, 멋지게 출정하시옵소서. 통일가의 이 세, 삼 세들 열정적으로 정열적인 삶이 되기를 최선을 다하여 각자 축복 중심 가정으로서 후배로서 최선을 다하는 통일가의 이 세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합장 축원합니다. 무럭무럭 멋지게 자라 통일가의 대들보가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중심인물, 만사형통의 인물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화이팅!
참 어머님, 저희는 천원국 천일성전기 꼭 승리를 위해 전 세계 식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겨냥했습니다. 참 어머니가 하나 되어 나가세 용사들!
하늘 땅을 통일하고 영원무궁 살아가리. 하나님 나세 힘차게 나가세. 하늘 땅을 통일하고 영원무궁 살아가리.
참 어머님, 천국의 천년들과 전 세계 신도님들이 하나가 되어서 나아가겠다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성화의 용사의 노래.
나가세 용사들!
가들 힘차게 나가세. 하늘 땅을 통일하고 영원무궁 살아가리. 인사들 힘차게 나가세. 하늘 땅을 통일하고 영원무궁 살아가리.
용사들 힘차게 나가세. 하늘 땅을 통일하고 영원무궁 살아가리. 하늘의 용사들 힘차게 나가세. 하늘 땅을 통일하고 영원무궁 살아가리. 아주 아주
참 어머님, 저희 표어자들이 앞장서서 역전시키겠습니다.
참 어머님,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 승리를 위해 전 세계 식구들이 참 어머님을 중심 삼고 완전히 똘똘 뭉쳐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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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천지참 부모님께 경례!
아주.
이 시간 미래 세대 청년들과 함께 전 세계 식구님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 앞에 결의의 찬양을 올렸습니다. 우리의 결의를 가슴에 새기면서 결단하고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다시 한번 미래세대 신한국 청년들에게 뜨거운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